네, 지난달 서울대 휴게실에서 50대 청소 노동자가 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망 사고를 두고 거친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학교 측의 갑질이 죽음에 영향을 미쳤다고 노조가 주장하자 학교 관계자는 마녀 사냥이라며 반박했습니다. 이 논쟁에 불을 당긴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오늘 서울대를 찾았습니다. 고희동 기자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서울대를 찾아 지난달 숨진 청소노동자 유가족을 만났습니다.
또 학교 당국도 진상규명에 좀 적극적으로 나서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지사는 지난 8일 페이스북에 공장 다닐 때도 몇 대 맞았으면 맞았지 이렇게 모멸감을 주지는 않았다며 서울대 측을 공개 비판했었습니다. 민주노총 전국민주일반노동조합은 청소노동자 사망 원인 중 하나로 영어시험과 같은 학교 측의 갑질 의혹이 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이에 대해 서울대 측은 모욕이나 갑질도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외국 학생들이 생활관이 맞냐 또는 영어로 맞냐, 저희가 선생님들을 모욕을 주고 창피를 주고 그런 일은 전혀, 전혀 없었습니다.
숨진 청소노동자가 근무했던 서울대 기숙사 남성현 기획시설 부관장은 기숙사 홈페이지에 마녀사냥식으로 갑질 프레임이 씌워졌다는 글을 올렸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게 역겹다는 표현으로 논란을 일으킨 구민교 서울대 학생처장은 SNS에 다시 글을 올려 정치권을 두고 한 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서울대는 산재 여부와 갑질 의혹에 대한 조사를 서울대 인권센터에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TV조선 고희동입니다.